안녕하세요. 카메라랑 내외하는 이상훈 채널입니다. 파란 하늘, 여기 조금 파란색 물 보이세요? 여기는 이집트 아스완입니다. 아스완은 이집트에서 남쪽쯤에 있어요. 저 아랍어 알려준 선생님이 남쪽으로 남쪽으로 내려갈수록 사람 생김새도 조금 다를 거고 언어도 조금 달라질 거야 라고 얘기했거든요. 언어는 제가 잘 달라진 건 모르겠고 피부색은 확실히 진해지고 있어요. 이 수단과 접근되어 있는 이 아스완은 확실히 좀 더 구릿빛이 세요. 제가 이집트의 마지막 여행지로 아스완을 고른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수영해보려고. 어디서? 나일강에서. 어? 어? 나일강이야. 다른 말로 이 숙소를 고른 이유도 딱 한 가지예요. 오 분만? 아니 오 분? 십 초, 십 초만 뛰어가면 나일강이거든요. 요 숙소에서 쭈르륵 가면은 이 건물 딱 문 열고 들어가면은 수영할 수 있게 예쁘게 꾸며놨어요. 여기야! 남쪽부터 북쪽까지 쫙 보여드릴게요. 아스완의 나일강이 조금 더 자연 친화적으로 잘 남아있는 것 같아요. 사막과 나일강의 만남. 저런 수많은 신전들은 잘 모르겠고 인도 겐지스강에서는 굳이 제가 아니어도 많은 사람들이 찍어 먹어보고 막 수영도 하고 몸도 씻고 하잖아. 근데 여기서는 단 한 명도 수영하는 사람을 제가 눈으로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한번 해보겠다 이거야. 어디서? 나일강에서 수영복 갈아입고 올게요. 아니 저는 이집트 다합이 수영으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당연히 겨울이니까 다합도 추울 줄 알았어. 그래서 수영 생각은 안 하고 있었는데 이집트의 겨울이 이렇게 더울 줄은 상상도 못했지. 아, 아, 봐봐. 숙소에서 나와가지고 이거 들어갑니다.
어때? 어때? 하, 여기서 수영할 수 있게 예쁘게 만들어줬어요. 감동이야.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어우, 차가. Freezing. <laughs> It's freezing. 저기, 저기 보이는 섬까지 수영해서 가려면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는 강이야, 강 물살이 너무 심해서 돌아올 때 못 올 수도 있어 라고 얘기해가지고 아이 괜히 겁나고 무섭고 배도 많이 다니고 기-, 엄청 깊네 이게. 목숨 하나니까 여기서만 알짱알짱 거려볼게요. 근데 확실히 물이 안 짜서 좋긴 하네요. 아, Hello. <laughs> 와, 나 저기에서 이렇게 온 거야. 여기는 깊어서 못 가겠어. 무서워. 밑에가 안 보이니까 엄청 어둡네. 어머나, 여기까지 왔어. 배 간다.
아니, 강가라서 이런 돌들의 이끼가 엄청 많아가지고 진짜 미끄러워요. 여기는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수영 오래는 못하겠네. 아, 그래도 했다는 거에 의미를 둔다 나는. 오늘도 평화로운 나일강. 어, 이 돌의 자국 수위 같지 않아요? 제일 높은 건 우기일 때, 제일 낮은 건 건기일 때. 오! 그리고 저 뒤에는 와, 모래사막. 우와. 어머, 이것 봐. 여기 배에 매달린 애기들. 이집트 어린이들은 이렇게 매달려서 이쪽으로 저쪽으로 놀고 있어요. 야, 강하게 크네, 애기들. 재밌겠다. 겨울 이집트 나일강에서 수영을 하다. 낭만이야. 햇빛이 아무리 따사로워도 이 물이 너무 차가워가지고 와, 올해는 이거 못하겠네. 이 길로 쭉 올라갈게요. 이건 길이 또 왜 이래? 세상에. 그냥 다 여기 쓰레기야, 쓰레기. 이것 봐. 워메, 아이구야. 좋아. 좋다. 재미있는 사실은 이집트 환경청에서는 나일강에는 악어가 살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악어 이름이 나일 크로코다일이래요. 근데 현재는 모르겠어. 숙소 사장님이 안전하다, 추-, 수영해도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그리고 저 아무 생각 없이 뛰어든 거 아니에요. 제가 수영해도 되나 안 되나 이렇게 간보고 있으니까 뒤에 있는 외국인 친구들이 아, 너 수영할 거야? 근데 왜 망설여져? 혹시라도 위험이 생기면 소리쳐. 내가 뛰어가서 구해줄게 라고 든든하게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뒤도 안 돌아보고 입수.
기세 등등하게 들어간 것 치고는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밖에 수영 못했어요. 너무 추워. 한두 시에는 땀이 뻘뻘 날 정도로 덥지만 그래도 겨울이라서 제가 머리를 또 굴려서 제일 더운 두세 시에 들어가긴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추워서 한 삼십 분, 사십 분밖에 수영 못했어요. 진짜 춥더라. 그리고 진짜 미안한 건 제가 물가에서 막 올라오고 있을 때 강가니까 바닥에 이끼가 엄청 껴가지고 미끌미끌해서 막 기우뚱 기우뚱 했거든요. 근데 그때 이집트 꼬마들이 와가지고 손 잡아준다고 손을, 손을 내밀었어요. 근데 내가 지금까지 학습했던 거 있잖아. 요것, 요것만큼 도와주고 원 달러 팁, 팁, money 하는 걸 봐왔기 때문에 선뜻 그 손을 못 잡았어요. 그래서 워이 가 한 다음에 제 스스로 올라왔거든요. 와, 그게 되게 마음에 걸리네. 물론 지금까지 학습에 의해서 그렇게 했지만 그래도 어른인데 아이들한테 그렇게 했다는 게, 결론적으로 그 애들이 돈을 요구했을지 안 냈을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마음에 걸려. 이렇게 멋진 야외 공간에는 역시나 흡연자들이 지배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은 비흡연자는 조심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신명나게 안녕!